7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수열의 AN 일반항이 주어졌고 수열의 합을 구하라는 그런 형태네요. 자, 우리 수열의 합을 구하라 했을 때 분명히 얘가 무엇이냐에 따라 구하는 방법이 다르다 했습니다. 그래서 얘가 첫 번째 K냐, K제곱이냐, K3승이냐를 살펴보시는 거죠. 얘 분명히 K가 하나 공식대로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다음 두 번째는요, 등비 수열임을 살펴보셔야 돼요. 왜냐면 등차 수열인지도 확인해 보시는데 등차 수열은 어차피 K가 하나 1차식일 거므로 여기 K에서 처리가 될 거니까 굳이 등차 수열을 갖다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다음 세 번째는요, 이항분리 형태입니다. 이항분리에는 크게 세 가지가 존재하는데 그때 첫 번째는 우리가 부분분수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무리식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로그식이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이 모든 1번, 2번, 3번이 아닌 형태, 바로 그분인 시그마의 정의를 쓴다는 얘기죠. 시그마의 정의라는 건 1항부터 999항까지 쭉 나열해서 그때의 어떤 규칙성, 3개씩을 더하든지 2개씩을 더하든지 아니면 몇 개씩 패턴이 있든지 이런 식에 대한 규칙성을 찾는 문제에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녀석이 지금 수열이 뭐라고 주어졌냐면 로그 루트 n분의 루트 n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로그식으로 주어지니까 혹시 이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이항분리라는 거는요, 어떤 녀석을 적당거 항을 분리를 시키면 샤샤샤 이렇게 지워지는 형태의 앞에 거 몇 개가 남고 뒤에 거 몇 개가 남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바로 수열의 합 중에서 이항분리 형태의 문제입니다. 그래서 로그식인지를 확인해 보시는 거죠. 그래서 집어넣은 겁니다. 그럼 시그마 n은 1부터 999항까지의 얘는요, 로그 루트 n분의 루트의 n 플러스 1이 될 거고요. 여러분들 로그 b분의 a라는 녀석이 있을 때 밑이 같은 녀석의 나눗셈은 로그 a 빼기 로그 b가 되는 로그의 성질, 기본적인 성질 알고 계시죠? 또는 밑이 같은 녀석의 차는 이렇게 나눗셈으로 바뀌는 그런 형태의 로그의 성질을 이해하고 있다면요, 이 문제는요, 시그마 n은 1부터 999까지의 로그의 루트의 n 플러스 1 빼기 로그의 루트 n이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주면 또 싸가지가 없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작은 수부터 수열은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서 n은 1부터 999까지 로그의 루트 n에서 빼기 로그의 루트 n 플러스 1이 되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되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둘이 보니까 얘네들이 한 개 차이가 될 거니까 앞에 거 1을 집어넣은 로그 루트 1에서 빼기 뒤에 거 999를 집어넣은 로그 루트의 1000이 되겠더라라는 거죠.
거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마이너스를 씌워주시면 결론적으로는 로그 루트 1000에 빼기 로그 루트 1이 될 거고요. 루트 1은 1과 똑같은 건데 모든 녀석의 어떤 녀석의 모든 녀석의 로그 a의 1이라는 녀석은 무조건 빵이 되겠죠. 왜냐면 이 값이 모든 수의 지수가 빵이 되니까요. 로그 값은 어떤 지수값을 구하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. 그러니까 얘는 빵이니까 치워버리시고 우리가 1000이라는 녀석이 나올 건데 1000이라는 녀석은 루트 1000이라는 녀석은 분명히 얘는 10의 3승입니다. 그 다음 루트는 분명히 이렇게 지수로 하면 2분의 1승이 되겠죠. 그래서 결국은 로그 10의 2분의 3승이 될 거니까 여기 밑이 10이죠. 상용 로그는. 그래서 얘 지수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답이 2분의 3이 되겠더라. 이렇게 풀어내는 문제입니다. 가장 기본적인 시그마의 계산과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간단한 문제가 되겠네요. 자, 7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입니다.